twenty twenty-five 팀 누두남 Awards.
Concrete jungle with dreams tomato. There's nothing you can do. I love you. 와, 내가 물 따른 줄. 내가 물 안 따랐어.
자, 반띵.
어.
자, 하나, 둘, 어, 어. 반띵 된 또.
야! 야, 없어! 아, 살찌니까 딱 두 개만 먹어야겠다.
야, 잘 먹을게.
나 자.
어, thank you. 야, 이거 뭔데? 어, 야! 야!
콜라잖아 이거. 뭐?
비가 요즘 너무 많이 와 진짜. 오늘 날씨 왜 이렇게 더워?
어, 그럼 이거 마실래?
아, 좀, 오, 제로 콜라.
아, 나 힘들어.
개 더워 진짜.
야, 나도 줘.
아, 시원하다.
아, 씨! 아, 이거 왜 먹어? 이거 뭐야 이게? 왜? 야, 오뎅탕 다 됐다. 빨리 온나 이제. 아씨, 뜨거워, 뜨거워.
아, 비켜, 비켜, 비켜. 내가 할게.
이거 뜨겁다. 잠깐, 당연히 뜨겁지.
와, 진짜
야, 나 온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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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니까.
뭐 하냐? 빨리, 빨리, 빨리. 야, 야, 빨리, 빨리, 빨리. 야, 니. 됐네.
오케이.
너무. 야, 망했는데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특히 쉽게 한다고. 아, 있어 봐봐. 이러면 되나? 언니야 키가 좀 작아 많이. 여기 있어.
세로로 할까?
아니야, 할 수 있어.
밑에 하나 더 할까?
오. 아니 테이블 잠깐만. 아, 뭐냐고. 어, 살.
으잉?
아! 아! 아프다니까.
왜 그렇게 세게?
겁나 아파. 왜 다들 안 아픈 척하는 거야? 다 됐나?
랄랄랄라. 오, 무겁다.
아, 이거 왜 이렇게 하는데? 야, 봐봐, 봐봐.
아, 왜, 왜?
니, 니 진짜 완전 잘못하고 있어. 뭐가? 잘 말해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? 이거 왜 이리 무겁노? 아, 무겁네. 아, 뜨거, 뜨거, 뜨거! 아, 뜨거! 괜찮다, 괜찮다, 괜찮다. 삼 초, 삼 초. 삼 초, 삼 초. 괜찮아. 내가 씻어줄게. 아, 아 뜨거. 뜨거. 그렇지.